창고 대방출 사장님이 미쳤어요?
바람이 말합니다.
유튜브 프리미엄. 광고 없는
아, 우리도 광고 만들고 싶어. 근데 광고란 게 우리가 원한다고 막 만들 수는 없는 거잖아. 일단 광고주가 우리한테 의뢰를 맡겨야 하고, 광고가 원하는 방향으로 제작해야 하고, 기획서 보내면 수정 요청 오고 또 오고 이러쿵저러쿵 하다 보면 절차만 복잡하고 광고는 너덜너덜해질걸. 그치만 이대로는 강제로라도 광고시켜버리고 싶어질지도 모른다고! 진정해.
오, 그거 괜찮네. 냈다 훔쳐다 광고해버리고 어떤 간섭도 없이 자유로운 광고를 만든다. 이거 꽤나 재미있겠구나. 재미있겠구나. 내가 너희 뒤를 봐줄 테니 어디 한번 날 뛰어보거라. 그리하여 어떻게 저떻게 그들은 광고도적단이 되었고 눈에 띄고 스치는 모든 것을 광고시켜버리기로 하였다. 마구마구 광고시켜버릴 것이다.